예, 오늘은 초밥을 할 겁니다. 애들 간식 초밥. 여기 보시면 됩니다. 초밥 어떻게 하냐에 따라 틀린데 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초밥을 이렇게 예, 김치, 김치 넣어가지고 김치를 넣어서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초밥은 딴 거 없습니다. 그냥 먹고 싶은 재료를 넣고 하면 됩니다. 아, 밥이 뜨거워 가지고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해서 질어서 파이네. 자, 이렇게 비웠어. 김치가 잘 안 섞이네요. 이렇게 해서 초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밥을 이렇게 벌려서 초밥을 벌려서 이렇게 넣으시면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면 넣으시면 완성! 초밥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초밥을 넣고 이렇게 완성. 초밥을 김치 넣고 초밥은 진짜 굉장히 쉽습니다. 뭘 넣고 하냐에 따라 맛이 다 다릅니다. 이거 뭐 햄도 넣어도 되고 햄초밥도 되고, 이거는 김치, 김치초밥. 애들 위해서 김치초밥을 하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부초밥도 재료에 따라 틀린데 하면은 맛있습니다. 다 먹어보시면은 애들한테, 애들 간식에는 좋죠. 이 어른들도 먹기에는 딱 좋습니다. 이런 거 도시락 싸가지고 내일은 제가 이걸 남는 거는 도시락을 싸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다 했습니다. 이렇게 어, 그래서 이렇게 초밥. 요거는 제가 내일 먹을 도시락입니다. 도시락. 요거는 애들 먹을 한식. 이렇게. 자, 끝났습니다. 아, 다음은, 다음은 오뎅탕입니다. 오뎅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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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뎅탕을, 오뎅이 있어야 되겠죠. 아, 오뎅. 오뎅탕. 어, 집사람이 오뎅이 먹고 싶다 하니까 오뎅탕 하겠습니다. 요거 뭐 있으면 끝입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아, 요거는 도시락 원료. 이렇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오뎅탕을 하겠습니다.
자기도 이거 뭐 먹을 거야?
자, 이거 육수를 끓입니다. 오뎅 육수. 오뎅 육수를, 아, 멋집니다. 오뎅 육수. 자, 오뎅을 넣었습니다. 오뎅. 끓기만 하면 됩니다. 끓기만. 오뎅탕. 맛있습니다. 국물이 조금 애들을 위해서 청양고추는 한 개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 맛있어 보입니다. 오뎅탕입니다. 아우, 멋지네. 잘 끓이겠습니다.
아니!
짠, 짜잔, 이제 다 했습니다. 자, 한번 드셔보세요.
응, 응.
자, 먹어보세요. 맛이 어떤가? 똥 씹은 인상하지 말고.
음, 응, 간장.
아니, 초밥을 뭐라고, 초밥을.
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응?
음, 맛있어요.
자, 어떻게 얘기하라 했지?
달구빡 어, 좋아요와 하트 꼭꼭 눌러주시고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
그렇지. 자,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먹어라.
네, 맛있게 드세요.
자기는 안 먹어.
이상 여기까지입니다.
음, 김치도 넣네?
자, 오늘 하루 잘 보내세요.